앞으로 저희의 무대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답변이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좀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혹시 질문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질문 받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질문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오센 장우영 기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컴백 너무 축하드리고요. 네, 저도 질문 두 가지 드릴 텐데요.
감사합니다.
먼저 그 데뷔곡부터 시작해서 늘 노래 메시지를 넣어왔잖아요. 이번 앨범, 이번 Flip That도 메시지가 들어간 것 같아요. 단순한 서머 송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떤 메시지 녹으려고 좀 하셨고 이전 곡들과 연결성이 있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그 이브 씨랑 하슬 씨랑 김립 씨가 플레이백에 참여하셨잖아요.
네네.
어떤 그 앨범에 이제 수, 수록하게 되셨는데 소감은 어떠신지 궁금하고, 어, 다른 멤버들은 이제 그 노래들.